하루 한 잔 커피는 건강에 좋다. 아마 이 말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심장에도 좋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심지어는 수면까지 늘린다는 연구도 있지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루에 한 잔밖에 안 마셔요. 커피는 건강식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상하지 않으세요? 같은 커피를 마시는데도 어떤 분은 몸이 가볍고 정신이 맑아진다고 하고 어떤 분은 속이 쓰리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밤에 잠을 설친다고 하십니다. 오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문제는 커피가 아닙니다. 언제 마시느냐, 바로 그 시간이 문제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육십 대 이후에는 젊을 때와 몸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간에서 카페인을 처리하는 속도도 느려지고 혈압과 심장, 수면을 조절하는 시스템도 훨씬 예민해집니다. 그래서 똑같이 하루 한 잔을 마셔도 어떤 시간에는 약이 되지만 어떤 시간에는 오히려 몸을 망가뜨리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진료실에서 이런 분들을 자주 봅니다. 혈압은 약 먹는데도 왜 자꾸 오르죠? 밤에 이유 없이 심장이 뛰어요. 잠은 잤는데 아침에 너무 피곤합니다. 그런데 식습관을 하나하나 짚어보면 공통점이 하나 나옵니다. 바로 커피를 마시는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하루 한 잔 커피를 약처럼 만드는 정확한 시간, 이 시간에 마시면 오히려 혈압과 심장을 망치는 이유, 커피를 끊지 않고도 건강을 지키는 방법, 이 세 가지를 차분하게 의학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커피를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는 젊을 때의 방식으로 마시면 안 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일 아침부터 커피 한 잔이 여러분의 몸을 해치는 습관이 아니라 몸을 지켜주는 생활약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앞부분이 길었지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이후 하루 한 잔 커피를 가장 건강하게 마실 수 있는 시간은 아침 식사 후 보통 식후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사이입니다. 이 시간에 마시는 커피는 혈압을 불필요하게 올리지 않고 혈당을 급격히 흔들지 않으며 뇌와 혈관에는 오히려 긍정적인 자극이 됩니다. 왜 하필 이 시간이 좋을까요? 아침에 식사를 하고 나면 우리 몸은 이미 혈당과 호르몬이 어느 정도 안정된 상태에 들어갑니다. 이때 커피를 마시면 카페인이 천천히 흡수되면서 집중력과 기분을 좋게 만드는 효과만 남고 부작용은 훨씬 줄어듭니다.
특히 시니어에게 중요한 점은 이 시간이 혈압과 심장에 가장 부담이 적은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커피 한 잔 안 마시면 정신이 안 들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공복 상태에서는 커피가 몸을 깨우는 게 아니라 몸을 놀라게 합니다. 반대로 식사 후 커피는 몸을 밀어붙이지 않고 조용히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릴게요. 하루 한 잔 커피가 좋다는 연구들, 그 대부분이 식후에 마신 커피를 기준으로 한 연구입니다. 공복 커피, 늦은 오후 커피, 저녁 커피까지 모두 포함해서 커피는 좋다라고 말하는 연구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료실에서 항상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커피를 줄이기 전에 시간을 먼저 바꾸세요. 그리고 이 시점에서 잠깐만 말씀 하나 드리고 갈게요. 이 채널은 여러분이 평생 쌓아오신 몸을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지켜드리기 위해 의학 근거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건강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생기실 겁니다. 나는 아침 식사 후에 마시는데도 왜 가끔 두근거리거나 속이 불편할까요? 그 이유는 시간만 맞췄다고 해서 모두에게 같은 효과가 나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음 삼 부에서는 이 시간에 마셔도 문제가 되는 경우, 공복 커피가 왜 시니어에게 특히 위험한지, 오후와 저녁 커피가 수면과 혈압을 망치는 과정을 아주 쉽게 몸의 변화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커피는 나쁜 음료가 아닙니다. 하지만 언제 마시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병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아마 많은 분들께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는 순간이 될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요. 식사 후 커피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 시간대에 마시는 커피는 오십 대 이후 몸에는 분명한 부담이 됩니다. 첫 번째로 꼭 짚고 가야 할 시간이 바로 아침 공복 커피입니다. 눈 뜨자마자 커피부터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지요. 하지만 이 습관은 젊을 때보다 지금 훨씬 더 위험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몸에서는 이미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높게 나와 있습니다. 이 호르몬은 잠에서 깨어나 몸을 움직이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공복으로 커피를 마시게 되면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치솟게 됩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생길까요? 혈압이 갑자기 오르고 심장이 이유 없이 빨리 뛰고 속이 쓰리거나 불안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이 반응이 훨씬 더 크게 나타납니다. 카페인을 분해하는 간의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입니다. 나는 괜찮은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증상이 즉각적으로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혈압은 서서히 올라가고 심장은 조금씩 예민해지고 수면의 질은 조금씩 망가집니다. 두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시간은 오후 늦은 시간, 보통 오후 삼 시 이후의 커피입니다. 카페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몸속에 훨씬 오래 남아 있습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카페인의 반감기가 칠 시간 이상으로 늘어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후 사 시에 마신 커피가 밤 십일 시 자정까지도 몸속에서 작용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생깁니다. 잠은 드는데 깊이 못 잡니다. 자주 깨고 아침에 일어나면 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이런 수면 부족은 다음날 혈압을 올리고 혈당 조절을 망치고 심장과 뇌에 부담을 줍니다. 커피는 오전에만 마셔요. 그런데 시간을 물어보면 오전 십일 시 삼십 분, 거의 점심 직전인 경우도 많습니다. 이 역시 공복 상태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위가 비어있고 혈당이 불안정한 상태에서 카페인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위험한 시간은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실 겁니다. 저녁 커피입니다. 저녁 커피는 잠만 방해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야간 혈압을 올리고 심장 박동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다음 날까지 피로를 끌고 갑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심장약을 드시는 분들은 저녁 커피가 약의 효과를 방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립니다. 커피를 마셔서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몸이 약해진 시간에 커피가 들어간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시고 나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럼 나는 커피를 끊어야 하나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다음으로 어떤 분들이 커피에 특히 더 민감한지, 약을 드시는 분들이 꼭 주의해야 할 경우 커피를 끊지 않고 조절하는 현실적인 방법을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느끼시는 불편함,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그 신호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커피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하지만 모든 몸이 커피를 같은 방식으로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 특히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경우에 해당하신다면 하루 한 잔이라도 커피를 훨씬 더 신중하게 마셔야 합니다. 첫 번째, 혈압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입니다. 혈압약을 먹고 있으니까 커피 한 잔쯤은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커피는 약으로 낮춰놓은 혈압을 일시적으로 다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이나 오후 늦은 시간의 커피는 약의 효과가 떨어진 것처럼 혈압이 출렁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은 잘 먹고 있는데 왜 아침이나 밤에 혈압이 오르죠? 이런 질문이 나오는 겁니다. 두 번째, 당뇨가 있거나 혈당이 경계선인 분들입니다. 카페인은 혈당을 직접 올리는 물질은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인슐린이 일을 하는 걸 방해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면 혈당 변동 폭이 커지고 식후 혈당이 더 오래 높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커피는 설탕 안 넣고 마시는데도 왜 혈당이 불안정할까요? 이 질문의 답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 번째, 잠을 예전만큼 깊게 못 주무시는 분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은 점점 얕아집니다. 이 상태에서 커피까지 더해지면 몸은 잠을 자면서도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본인은 나는 잘 자는 편이야 라고 느끼지만 실제로는 뇌와 심장이 충분히 쉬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수면은 피로를 회복시키지 못하고 다음날 커피를 더 찾게 만드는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네 번째, 이유 없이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불안한 느낌이 잦아진 분들입니다. 검사를 해도 큰 이상은 없다고 나오는데 괜히 심장이 빨리 뛰는 느낌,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반복된다면 커피가 그 신호를 키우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시니어에게는 이런 신호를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위가 예민해지고 속이 자주 쓰린 분들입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던 커피가 어느 순간부터 속을 불편하게 만든다면 그건 몸이 바뀌었다는 뜻입니다. 이럴 때 억지로 참아가며 마시는 커피는 더 이상 기호식품이 아니라 몸에 부담을 주는 자극제가 됩니다. 여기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고 해서 커피를 당장 끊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끊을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바꿀 것인가입니다. 다음으로 커피를 약처럼 마시는 실제 방법, 하루 한 잔을 지키는 현실적인 기준, 커피가 부담될 때 대신 선택할 수 있는 음료를 차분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이 바로 다음 부분에 들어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커피와 평생 싸우지 않아도 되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루 한 잔 커피를 몸을 해치는 습관이 아니라 몸을 돕는 약으로 만들려면 기억하셔야 할 원칙은 많지 않습니다. 첫 번째, 공복 커피는 피하십시오. 아무리 하루 한 잔이라도 빈속에 마시는 커피는 시니어에게 자극이 너무 큽니다. 두 번째, 아침 식사 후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사이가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시간입니다. 이 시간의 커피는 혈압과 혈당을 불필요하게 흔들지 않으면서 뇌와 집중력을 부드럽게 깨워줍니다. 세 번째, 오후 이 시 이후에는 커피를 마시지 않는 것이 수면과 심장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잠은 자는데 피곤하다는 분들, 이 한 가지만 바꿔도 몸의 반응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 하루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두 잔부터는 효과보다 부담이 커지는 분들이 오십 대 이후에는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분들께는 한 가지를 더 권해드립니다. 커피를 마신 뒤 속이 불편하거나 두근거림이 느껴진다면 연하게 드시거나 디카페인으로 바꾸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디카페인은 커피를 못 마시는 사람의 대안이 아니라 몸이 변한 시기에 맞춘 현명한 선택입니다. 커피가 부담될 때는 따뜻한 보리차, 옥수수차, 연한 녹차처럼 몸을 자극하지 않는 음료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포기해야 할 것이 늘어난다는 뜻이 아닙니다. 방식을 바꿔야 할 때가 왔다는 뜻입니다. 젊을 때의 몸으로 지금의 몸을 다루려 하면 작은 습관 하나가 큰 불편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커피 한 잔의 시간만 바꿔도 혈압이 안정되고 잠이 깊어지고 아침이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내일 아침 커피 한 잔을 조금 더 안전하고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으면 합니다. 이런 건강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부모님, 배우자, 형제자매에게도 꼭 한번 공유해 주세요. 평생 함께해온 몸을 조금 더 오래, 조금 더 편안하게 지키는 길에 제가 계속 곁에서 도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음식으로 몸을 살피는 의사 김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